중립이면은 이렇게 게임하는 게 맞는 거예요. 저쪽 라인에서 날 때려? 그러면 씨 나도 때려. 씨년들아 너 뭔데? 자, 이번에 로드나인 신섭 가시는 건 다 아시죠 형님들? 로드나인 신섭 가면 하실 분들 손 들어봐요. 하신다 손 들어봐요. 중립인데 길드원은 모집합니다. 대신에 대신에 라인한테 안 개기는 착한 중립. 그냥 조용히 사냥, 부담도 없어. 보탐도 안 가. 그냥 조용히 그냥 하는 거야. 그냥 디코에서 그냥 사부작 사부작 그냥 이벤트나 좀 하면서 놀 겁니다. 네, 게임 내 게임을 진행하면서 놀 거예요. 그냥 중립하실 분들만 오세요. 그냥 중립 일단은 오픈 카톡을 검색하셔서 절대 중립 똘끼를 치시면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솔직히 라인이 때리면 맞아야지. 맞아야 될 거 아니야. 싸가지 없게. 제가 이거를 장점을 정확하게 설명드릴게요. 탱이가
디코 라이브 이십사 시간 틀면서 쌀먹의 정석을 코치해드립니다.
형님들의 테크 트리 무엇을 해야 되는지 기술자 탱이가 라이브로 디코에서 설명드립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도 탱이가 알아서 이렇게 도와드릴 거예요. 잘. 탱아 가능하지? 네. 친절하게 디코에서 쌀먹에 대한 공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공유, 뭐 그런 걸 그냥 형들의 그냥 가이드? 가이드 길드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편안하게 게임하시면 된다. 편안하게. 일부러 라인한테 시비 걸러가 들어온다? 그럼 추방시킬 거예요. 보통 근처에 가가지고 괜히 어슬렁거려가지고 우리 길드 마크 달고 하면 바로 추방시킬 거야. 그건 어쩔 수 없어. 네, 품호가 있는 서버로 들어가요. 우리도 똑같이 팔 서버를 들어갈 건데, 중립인데 왜 라인 서버를 가지? 중립이니까 라인 서버를 가야지. 그래야지 거기에 호구들 많으니까 팔아먹지. 호구들이 있는 데서 팔아먹는 거야 형들. 우리가 빨리 캔 그을린템 달인템 쪼쪼기 다 사주는데, 아 이거 barrack 돌려야 되나? 일 서부터 십 서까지 캐릭 하나씩 해가지고 진짜 쌀먹이 끝장을 봐야 되나 이거 이번에? 그을린템이랑 진짜 달인템 빨리 캐는 게 승부수거든. 그리고 빨리 먹어가지고 영웅 장신구 강화석 세 개를 빨리 팔아야 돼. 내가 뭐 지는 쪽에 간다 뭐 이런 약속된 건 일도 없어요. 저는 그냥 진짜 중립에서 진짜 게임 스타일을 바꾸고 싶어서 저는 회사에 말해서 저 이번에 중립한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이십몇 년 동안 라인을 했더니 즐기는 방식을 좀 바꿔보고 싶은 거야. 중립하다가 맞아도 참나요? 참죠. 만약에 자 중립이야 내가. 근데 통제 지역을 갔어. 그런데 때려. 그럼 맞아야지. 내 잘못이니까. 중립이면은 이렇게 게임하는 게 맞는 거예요. 통제 지역도 아닌데 잘 사냥하고 있는데 저쪽 라인에서 날 때려? 그러면 씨 나도 때려. 씨년들아 너 뭔데? 아니 그거는 막피잖아. 라인이 아니라 씨. 통제 지역도 아닌데 여기서 그냥 조금씩 사냥하는데 갑자기 나 때려. 그럼 왜 때리냐고 물어볼 거야. 뭐 이유가 있어. 그러면은 가, 갈 거야. 근데 이유가 없이 그냥 막 때려? 그럼 씨발 나도 그 새끼는 때려. 웬만하면은 다 참아야지. 다 참을 거야. 맞으면은 그냥 씨발 찌그러져가지고 해야지. 여기 오지 마? 그럼 저기로 가야지. 근데 물음표는 한 번은 칠 거야. 물음표 쳤는데 물음표 쳤다고 때려? 그러면은 안 치고 갈 거야. 대신에 라인이 아닌데 나를 때려? 그럼 넌 그러면은 나도 때려. 중립전투는 일어날 수 있잖아. 뭐 사또 쪽도 아니고 랑츠 쪽도 아니야. 근데 날 때려? 중립이? 그 새끼한테 맞을 수 없지. 나는 이걸 예상해. 내가 중립에서 인원을 모아? 그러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정치질 들어옵니다.
정호 아이치라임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
어떻게? 예를 들면
랑츠 쪽에서 일부러 우리 쪽에 가입해서 사프 쪽 시비 걸어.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라인한테 시비 걸면 우리 길드를 추방해야 돼. 근데 만약에 진짜 이유 없이 상대가 했어. 그럼 증거를 나한테 다 갖고 와. 그 증거가 백 퍼센트 라인 쪽에 어떤 누군가가 우리한테 나쁜 짓을 했어. 그러면 그쪽 군주한테 일러. 이런 이런 상황이 있습니다. 이거 좀 자제시켜 주세요. 이렇게까지는 얘기할 수 있겠지. 라인 군주님한테 건의 정도는 할 수 있다. 야, 중립을 왜 해본 적이 없어. 중립의 정석인데 이 개새끼야. 내가 바로. 라인 분들은 우리를 건드릴 시간도 없어. 서로 싸우느라. 우리는 그냥 그냥 사냥이나 하면 돼. 이유 없이 맞는 게 중립이다. 얘기는 할 수 있잖아. 왜 때리냐고 물어볼 순 있잖아, 이 새끼야. 어, 라인 할 때 보면은 왜 때리냐고 물음표 치고, 중립이 깡패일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지랄들 하고 있어. 이 예를 들어서 라인이 갑자기 날 때렸어. 이유를 몰라. 그럴 때 물음표 치고 싸가지 없게 이렇게 이렇게 하지. 그럼 쳐맞는 겨. <laughs> 맞잖아. 예의 있게 겸손하게 혹시 제가 잘못했나요?
생긴 게 마음에 안 든다. 심심하는데 고라니 지나간다고 죽.
<laughs> 이 지역 통제인가요?
이천 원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의 있게 물어보면 라인 형들도 안 때려요.
똘끼님도 프로이고 요번 방송
역시 형.
아니 도대체 중립을 뭘 모르긴 해요. 내가 중립을 하겠다는데 형들이 지금 억지를 부리는 거지.
형님, 저는 신섭 테크를 이미 다 짜놨습니다, 형님.
브리핑 해봐 탱아. 어떻게 할 거야?
일단 세 명 인재를 제가 구해놨어요. 그래서 일단 저희가 투건방이잖아요. 공방 버프를 받아요. 그럼 이제 주먹도 세 명이면 주먹도 쉴드 공방 버프가 있습니다. 다섯 명이서 버프 다섯 개를 켜버리는 거죠. 모든 몹을 다 쓸어버릴 겁니다, 형님.
죽여버려. 몹을, 몬스터를 죽여버릴 세팅을 해버렸냐?
그냥 아예 삭제시켜버릴게요.
야, 그 흘린이랑 달인 다 우리 거야?
그러니까 모든 all buff를 다 받고 그냥 진행하는 겁니다.
테크 트리 뒤졌다. 이 게임은 다섯 명만 있으면 뒤져요.
네.
건방 공buff, 건방 방buff, 주먹 공 쉴드 방buff. 진짜 뒤졌다. 자, 진짜 쌀먹에 완벽한 걸 느끼고 싶다. 그럼 가입해. 그냥 테크 트리 다 알려줄 테니까 탱이가.
혹시 막 갑자기 막 화가 나셔서 라인을 선포하거나 그러시지 않겠죠?
화날 일이 뭐가 있어. 사냥만 하는데. 거래소에 올렸을 때 그 팔리는 재미가 얼얼하거든. 이게 방송을 할 때는 뭐 길드 내 이벤트를 열어서 우리 형님들한테 뭐 재밌는 다이아 이벤트나 뭐 치킨 이벤트나 이런 거 하면서 놀면 되지. 로나 무과금으로 캐릭 이백오십에 정리했다. 똘끼야 넌 진짜 중립 못한다. 어? 잘난 체 하는 거야? 나는 무과금으로 이백오십 벌지 않고 삼백 넣고 이천을 벌 거야. 아이 싹 가능이지. 야, 여기에 누가 있냐? 불도구, 사또, 랑쯔. 아이고 씨야, 보기만 해도 맛있다. 그을린템 나중에 십 원 되거든? 쏟아지거든? 진짜 빨리 가면? 근데 우리는 빨리 가가지고 그걸 캐. 얘네들 싸울 때 전투하느라고 그걸 못해. 근데 두들겨 맞으면 뭘로 올려야 되냐? 그을린템이나 희귀템 갈아가지고 시조를 모아야 돼. 응? 우리는 그걸 팔아. 우리는 나중에 이십 원이면 십 원이면 배울걸. 걔네 이천 원씩 사줘. 이백 배, 삼백 배, 많게는 천 배까지 사줘. 컬렉션 한다고. <laughs> 아니 생각만 해도 진짜 설렌다 설레.
사오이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
구속됨부터 희귀파템 오백 다이아에 팔 생각에 벌써부터 찌찌가 떨립니다.
구속됨부터 희귀파템 오백입니다 형님.
나도 벌써 떨려. 그냥 갖다 다 팔아 제껴버려야지. 나 이번에 컴퓨터 안 끈다. 진짜.